수학의 답. 회전체를 자른 단면이 뭐 항상 원이라든지 원의 둘레라든지 뭐 직사각형이라든지 여러 가지 단면의 모양을 확인했다면 이제 문제로는 어떻게 등장하냐? 그 단면의 모양이 무엇인가 라고 나오면 좀 쉬운 문제, 그 단면의 넓이라든지 둘레라든지 뭔가 값을 구하게 나오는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조금 난이도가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두루마리 휴지처럼 생긴 입체 도형이 있는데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 단면의 넓이를 구하라는 말은 일단 단면이 뭔지 알아야지 삼각형이면 삼각형의 넓이, 원이면 원의 넓이 우리가 아는 공식으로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잘 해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번도 회전축을 포함하는, 자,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 단면이 뭔지 알아야 그 다음에 넓이를 수월하게 할 수 있겠죠. 자, 일단 여기서 단면을 해볼게요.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요. 보통은 원인데 얘 같은 경우는 가운데가 뻥 뚫려 있죠. 그럼 어떤 그림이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도너츠 모양의 단면이 나오겠죠. 그러면 얘는 그냥 원의 넓이를 구해서는 안 되죠. 이 단면 넓이 어떻게 구하면 돼요? 큰 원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서 구해야겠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 나왔어요. 원의 넓이는요, 반지름만 알면 구할 수 있죠. 이 큰 원은요, 이만큼이 반지름일 테니까 사. 작은 원은 이만큼일 테니까 이. 그러면 원의 넓이 반반 파이, 십육 파이 빼기 사 파이. 계산하면 몇이에요? 십이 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이렇게 자른 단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얘 넓이가 십이 파이 넓이니까 제곱센티미터야 라고 답을 적어주면 됩니다. 자, 다음도 해볼까요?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면 여기 축이 있잖아요. 이렇게 잘라냈다는 뜻이에요. 그럼 뭐 나올 것 같아요? 보통 원기둥이라면 직사각형이 떡 이렇게 멋있게 나와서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끝내는 아주 편한 문제가 되겠죠. 근데 얘는요, 여기가 뻥 뚫려 있죠. 그래서 요쪽 하나 나올 거고 요쪽 하나 나오고 여기는 뻥 뚫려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요렇게 요렇게 생겨서 얘는 없어요. 이 넓이, 이 넓이 요렇게 구해주는 수밖에 없겠죠. 자, 이 넓이는 뭐예요? 요 길이 요만큼이죠? 이. 세로의 길이는 팔이네요. 얘도 똑같겠죠? 하나 구해서 두 배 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하면 직사각형의 넓이 너무 쉽다. 그죠? 가로, 세로 팔이 십육 더하기 팔이 십육 해주면 삼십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 이 단면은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 넓이를 구해보니까 파이 붙으면 안 되죠? 십육이 두 개죠. 삼십이 제곱센티미터라는 넓이가 나왔습니다. 라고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결국에 우리는 이런 문제만 풀 게 아니죠. 더 다양한 단면의 넓이를 얘기할 때 항상 해야 될 것은 원하는 단면, 뭔지 도형을 확실하게 알고 가운데 뚫려 있는지 뭔가 다른 작업 있는지 아니면 쿨하게 원만 구하면 되는지 그런 것들만 잘 파악해주면 얼마든지 모든 도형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넓이로 나온다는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불타오르네.